안녕하십니까. 남서방 약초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주름 조개풀을 소개할까 합니다. 산이나 들, 등산로 주변 그늘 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주름 조개풀. 옛날에는 소가 잘 먹는 소꼴이지요. 주름 조개풀의 이름의 유래는 잎의 모양이 꼭 주름지고 굴곡이 있는 조개 껍데기 모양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약초가 있다 하여도 알아야 약으로 이용하지요. 세상 모든 풀과 나무는 알면 약재이고 모르면 잡초일 뿐입니다. 일반적인 효능으로는 8, 9월에 그 씨앗을 채취하여 그늘에 건조 후 달여서 차로 이용하며 주로 호흡기 질환, 기침, 천식을 다스리고 피부 염증인 옴, 악창, 외상, 소독, 종독, 아토피 등을 치료한다 합니다. 각종 피부 질환에는 진이겨 환부에 발라주거나 소여물처럼 끓여서 그 물을 꾸준히 발라주면 상처나 질환뿐만 아니라 피부 미용에도 엄청 도움이 된다 합니다. 남서방 약초 이야기를 이웃과 꾸준히 구독하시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지요. 이상입니다.